안녕하세요. 로고스 주일학교 친구들, 지난 한 주간도 건강하게 잘 보냈나요? 오늘도 저하고 하나님의 말씀 나누어볼 시간인데요. 어, 지난주에 이어서 오늘은 어떤 사사 이야기인지 우리 친구들 집중해서 끝까지 잘 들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어, 지난주에 우리는 스스로 왕이 되고자 했던 아비멜렉에 관한 하나님의 말씀 나누었는데요. 어, 아비멜렉은 하나님의 뜻이 아닌 자신의 욕심과 뜻대로 이스라엘 백성을 다스렸고 결국 하나님의 심판으로 어, 죽게 되었어요. 아비멜렉의 뒤를 이어서 돌라와 야일이라는 어, 사사가 세워졌고 어, 그들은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다가 어, 죽게 돼요. 어, 돌라와 야일이라는 사사가 죽은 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또다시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행동을 하게 되는데요. 어, 이번에도 하나님께서는 굉장히 많이 화가 나셨고 이렇게 화가 난 하나님 앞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 자신들이 섬기던 우상을 없애고 여호와 하나님만 바라보며 살겠다고 어, 하나님께 말씀드리게 돼요. 어, 그래서 하나님께서 암몬 자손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고통스럽게 하셨지만 그 고통 속에서 구하, 구해내시기 위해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사사를 세우시게 되는데요. 어, 이번, 오늘은 어떤 사사가 세워지는지 우리 친구들 제가 사사기 십일 장 오 장 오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 읽어드릴 때에 우리 친구들 오늘의 사사는 누구인지 어, 귀 기울여서 잘 들어보았으면 좋겠어요. 사사기 십일 장 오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을 쳐들어오자 길르앗의 장로들이 입다를 데려오려고 돕 땅에 가서 그에게 말하였다. 와서 우리의 지휘관이 되어주시오. 그래야 우리가 암몬 자손을 칠 수 있겠소. 그러나 입다는 길르앗의 장로들에게 말하였다. 당신들이 나를 미워하여 우리 아버지 집에서 나를 쫓아낼 때는 언제이고 어려움을 당하고 있다고 해서 나에게 올 때는 또 언제요? 그러자 길르앗의 장로들이 입다에게 대답하였다. 바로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당신을 찾아온 것이요. 우리와 함께 가서 암몬 자손과 싸운다면 당신은 모든 길르앗 사람의 통치자가 될 것이요. 입다가 길르앗 장로들에게 물었다. 당신들이 나를 데리고 가서 암몬 자손과 싸울 때에 주님께서 그들을 나에게 넘겨주신다면 과연 당신들은 나를 통치자로 받들겠소? 그러자 길르앗의 장로들이 입다에게 다짐하였다. 주님께서 우리 사이에 증인이십니다. 당신이 말한 그대로 우리가 할 것입니다.
입다가 길르앗의 장로들을 따라가니 백성이 그를 자기들의 통치자와 지휘관으로 삼았다. 입다는 그가 나눈 모든 말을 미스바에서 주님께 말씀드렸다. 아멘. 네, 오늘은 입다라고 하는 사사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입다는 하나님께서 먼저 세우신 사사가 아니고 어, 길르앗 장로들이 암몬으로부터의 공격에서 자신들을 이끌어줄 지도자가 필요했기 때문에 생각해낸 사람이었어요. 왜냐하면 입다는 굉장한 용사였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을 암몬으로부터 구해낼 힘과 용기가 있다고 어, 길르앗 장로들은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아무리 힘과 용기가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지 않는다면 전쟁에서 승리할 수 없다는 것 우리 친구들 잘 알고, 알고 계시죠? 음, 어, 사사시대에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주변 나라의 바알신이라든지 아세라상을 섬기고 있었지만 그래도 이 시대에도 입다는 하나님을 잊어버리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뜻에 맞게 살아가려고 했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입다에게 결국 하나님의 영이 임해서 이스라엘의 사사로 세워지게 되고 어, 입다는 암몬과의 전쟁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결국 승리할 수 있게 돼요. 어, 사람들의 눈에 강해 보이고 어, 힘이 세어 보이는 용사라 하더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는다면 전쟁에서 승리할 수 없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은 이렇게 어, 계속해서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행동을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끊임없이 사랑하셔서 용서하여 주시고 고통 가운데서 구해내시는 사랑의 하나님이세요. 우리 하나님은 이렇게 한 번 더 이스라엘 백성들을 고통 가운데서 구해내시고 하나님을 기억해낼 수 있도록 도와주셨고 하나님은 사사 입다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잊어버리지 않도록 이끌어 주세요. 이렇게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끝없는 사랑과 오래 참으심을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생각하면서 지냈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이 어, 실수하고 잘못을 계속해서 하더라도 반성하고 자신의 잘못을 뉘우칠 때마다 우리 부모님들이 우리 친구들 계속해서 용서해 주시는 것처럼 우리의 하나님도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을 잠깐 잊어버리고 어, 있더라도 다시 돌아온다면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이세요. 우리 하나님의 그 크시고 어, 끝없는 사랑을 우리 친구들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면서 한 주간도 보내셨으면 좋겠어요. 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듣기 위해 모인 우리 친구들 하나님 아버지 기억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지난 한 주간도 주님께서 건강하게 지켜주시어서 우리 친구들 하나님 말씀 가운데로 나올 수 있었습니다. 돌아오는 한 주간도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아이들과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 친구들의 가정 위에도 항상 임재하시어서 그의 가정이 평안과 기쁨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예전처럼 매주마다 만나서 예배드리지 못하고 있지만 그렇다고 하나님을 멀리하거나 하나님을 잊어버리지 않도록 우리 친구들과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어, 돌아오는 한 주간도 주님께서 우리 친구들 돌보아 주시고 건강 지켜주시기를 어, 소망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우리 친구들 건강한 모습으로 다음 주에 또 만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